안녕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오, 이번 주도 선생님과 이렇게 동영상으로 만나는 시간입니다. 자, 이번 주는 선생님이 가지고 온 도구로, 자, 어린이집 유치원에 선생님이 갖다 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 동영상을 보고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체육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자, 그럼 우리 멋지게 체육하는 자리에 앉을 건데, 자, 우리 아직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친구들이랑은 조금씩 멀리 떨어져서 오늘은 앉아볼 거예요. 자, 이렇게 팔을 벌려서, 자, 이렇게 옆으로, 자, 친구들이랑 안 부딪히게 멀리 멀리 떨어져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친구들을 넓게 넓게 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옆으로 안 서도 돼도 되고, 자, 이렇게 멀리 멀리 떨어져서 체육 선생님을 바라볼 수 있게, 자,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멋지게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 같이, 자, 예쁜 손. 안녕하세요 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체조 준비, 일, 시작! 자, 부토스 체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토스 체조. 자, 키가 쑥쑥 위로 위로. 키가 쑥쑥 자라.
키가 커 키가 커
몸이 튼튼해져라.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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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반짝반짝. 한 번 더 반짝반짝. 박수 박수.
멀리 멀리
할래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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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박수.
신나게 뛰어보자.
자, 한 번 더. 다리 더 벌려. 머리, 어깨, 무릎, 만세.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헬로 카보. 우리 친구들 까먹은 거 아니겠죠? 자, 헬로 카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자, 아래로 자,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Hello hello hello hello hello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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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가보.
자, 한 번 더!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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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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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자, 우리 멋지게 옆으로 출발! 이번엔 또. 자, 하나, 둘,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기 자리에 앉아서, 자, 우리 마스크를 끼고 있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자, 숨쉬기 운동. 음. 음. 자, 선생님도 마스크를 꼭꼭 착용하고 있다가 지금 잠깐 벗어놓은 상태예요. 체육 동영상을 찍으려고요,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선생님이 가지고 온 도구로 재밌는 체육 수업을 해야 되는데, 오늘의 도구는 자, 아주 맛있는 동그라미야, 얘들아. 헉? 피자? 땡! 동그라미 안에 구멍이 또 뚫려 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도너츠 링을 가지고 왔어요, 선생님이. 자, 선생님 빨리 가지고 올게요. 자, 오늘 선생님이 가지고 온 도구는 도넛링이라는 걸 가지고 왔어, 우리 친구들. 자, 아이고, 그렇게 자크가 안 열리지? 자, 짜잔! 우와, 이거 보세요, 우리 친구들. 자, 여기 보면 동그라미, 또 동그라미가 있는 도너츠 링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건 무슨 맛일까요? 맞아요, 딸기 맛. 자, 이거는 블루베리 맛. 자, 또 이것은 바나나 맛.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을 가지고 왔는데, 자, 지금부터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색깔이 다르게 세 가지 색깔로 세 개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이제 이렇게 멋지게 세 개를 받고 자기 자리에 앉아서 장난을 치지 않고요. 자, 이렇게 무릎 앞에 놓고 자, 앉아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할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노래를 틀어주는 동안 자, 신나게 나와서 받아서 멋지게 앉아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시작!
키 커져라, 키 커져라, 키 커져라. 예! 발을 쭉 또 한 번 쭉쭉 뻗어 뻗어 하늘 끝까지. 두 발을 점프 또 한 번 점프 땅이 흔들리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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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키키키키 커커커커커 키 커져라 쑥쑥쑥쑥쑥. 키키키키 커커커커커 나를 따라 하나 둘 셋 넷 호. 옆구리 쭉 또 한.
자, 그만. 우리 친구들 다 받았나요? 자, 아직 못 받은 친구들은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자, 우리 도너츠링 세 개를 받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선생님처럼 놓고 먼저 손바닥으로. 음, 이게 무슨 느낌이지? 자, 우리 친구들, 어, 조금 말랑말랑한데, 어? 딱딱하기도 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거를 입으로 앙 물거나 손톱으로 긁으면 우리 도너츠에 상처가 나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놀 친구들은 상처 난 걸로 가지고 놀아야 되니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깨물거나 긁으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네, 좋아요. 역시 우리 친구들 말도 잘 들어요. 자, 우리 이제 여기 있는 세 가지 색깔의 도너츠로 자, 선생님이랑 무엇부터 해볼 거냐면 모양 만들기부터 먼저 해볼 거예요. 모양 만들기. 자, 선생님을 따라서 모양을 만들 건데 선생님이 오 초를 세는 동안 똑같이 만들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자, 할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자, 자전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전거. 자, 자전거. 자, 자전거는 바퀴가 있고요. 그 위에 의자도 있어요. 자, 이렇게. 짜잔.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만들어 볼까요? 자, 일, 이, 삼, 사, 오! 다 만들었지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좀 더 어렵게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자, 두 개를 놓고, 자, 세 번째는 여기 위에 똑같이 이렇게. 짜잔! 이건 어려울걸, 우리 친구들. 자, 그럼 또다시 일, 이, 삼, 사, 오! 우와, 역시 우리 친구들 너무 잘 만드는데, 그럼 이거는 이번에 더 빨리. 자, 이번에는 이렇게.
짜잔, 사탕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쉬운 거 만들 건데, 자, 이렇게 빵을 놓고 고기 놓고 또 빵을 놓은 햄버거를 만들어 보세요. 햄버거. 자, 우리 친구들 햄버거를 만들어서, 자, 선생님이랑 무엇을 할 거냐면, 자, 햄버거 배달을 하러 갈 건데, 자, 햄버거를 손바닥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자, 올리고 천천히 배달을 가는데 빨리 가다가 햄버거가 떨어지면 먼지가 묻어서 햄버거를 먹지 못하겠죠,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게, 우리 친구들이랑 붙지도 않게, 자, 천천히 집중해서 자, 햄버거를 배달하러 가겠습니다. 자, 일어나서, 자, 천천히, 자, 햄버거 배달하러. 자, 눈 잡고. 자, 햄버거가 떨어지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돌아다니면서, 자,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자, 햄버거 먹어. 아. 자, 천천히. 자, 좋아요. 이번에는 그러면은 머리 위에다가, 자, 이렇게 올려놓고, 머리 위는 조금 어려우니까 우리 어린 동생 친구들은 손으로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우리 큰 형아들은 이렇게 선생님처럼 손을 옆으로, 자, 비행기 펴라고. 자, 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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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머리 위에는 조금 어려우니까 떨어져도 다시 쌓아서 다시 올리면 돼요, 우리 친구들. 아우, 이것도 너무 쉽다고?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는데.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이렇게 해볼까? 자, 하나는 손에다가, 또 하나는 손에다가, 또 하나는 머리에다가 이렇게 선생님처럼. 어때? 이거는 어렵겠지, 우리 친구들? 자, 할 수 있다고요? 자, 그럼 이렇게 선생님처럼 준비하고. 자, 이건 더 천천히 가야 되겠어, 우리 친구들. 빨리 가면 다 떨어져. 자, 이렇게 천천히 선생님처럼. 자, 천천히.
선생님 엄청 잘하지, 얘들아? 자, 이렇게. 자, 그만! 자, 우리 친구들 다시. 자, 선생님처럼 햄버거를 다시 만들어 보세요. 이번에는 자, 햄버거가 아니라 자, 여기 가운데를 보면 구멍이 있어요. 자, 우리 이제 이 햄버거 망원경으로 자, 이렇게 눈에다 대고 천천히 보물을 찾아서 이렇게 돌아다닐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런데 구멍이 이만큼 있어서 앞은 보이는데 잘 보이지는 않죠, 옆에가. 그러니까 천천히 다녀야 돼. 안 그러면 친구랑 부딪힐 수도 있어요. 우리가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자, 보물을 찾아 떠나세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출발!
힘을 내봐 소리를 질러봐.
자, 보물이 어디 있지?
다 같이 모두 외쳐봐.
어?
힘차게 모두 웃어봐.
보물이 안 보이는데?
다 같이
어디 간 거야? 여기 있나? 아, 여기도 없는데. 아, 여기 있나?
힘을 내봐 소리를 질러봐.
아, 여기도 없는데.
다 같이 모두 외쳐봐. 힘차게.
자, 그만. 자, 이번에는 우리 햄버거를 자, 이제 자리에 앉아서 자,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이번에는 자, 여기 있는 햄버거를 자, 굴리기를 할 건데요. 자기 자리에 앉아서 자, 여기 세 가지 색깔 중에 좋아하는 색깔 한 가지만 고를 거예요. 음, 선생님은 파란색이 좋겠어. 자, 파란 색깔 하나만 들고 나머지는 여기 옆에다가 잠깐 놔두고요. 자, 선생님이랑 이제 여기 있는 거를 굴리기를 해볼 거예요. 자, 여기 굴릴 때는 자, 동그라미 뒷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간다. 이렇게. 선생님 잘 굴리지 얘들아. 자, 이렇게 동그라미 뒷부분을 슉 하고 굴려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우리 자, 동그라미 굴리기 한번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자, 다 같이. 자, 동그라미를 가지러 갈 때는 걸어가세요. 뛰어가면 안 돼요. 자, 굴리기 출발.
토끼처럼 뛰어봐.
깡총 깡깡총
토끼처럼 뛰어봐.
깡총 깡총 깡총
캥거루처럼 뛰어봐. 껑충 껑충 껑충. 캥거루처럼 뛰어봐. 껑충 껑충 껑충. 펭귄처럼 뛰어봐.
뒤뚱 뒤뚱 뒤뚱
펭귄처럼 뛰어봐.
뒤뚱 뒤뚱 뒤뚱
개구리처럼 뛰어봐.
자, 갑니다.
홀짝 홀짝 홀짝.
우와.
개구리처럼 뛰어봐. 홀짝 홀짝 홀짝.
더 더 더 더 높이 쉬쉬쉬 신나게 다 다 다 같이 하늘 높이 점점
깡총 깡총 깡총. 재미있게 점점. 깡충 깡충 깡충.
자,
모두 함께 점점
띠뚱 띠뚱 띠뚱. 높이 높이 점점.
와우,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굴렸나요? 좋습니다. 좀 더 굴리고 싶은 친구들이 있으면 노래를 우리 동영상을 멈추고, 자, 조금 더 우리 선생님들께서 조금 더 굴려도 됩니다. 자, 우리 이제 자, 어려운 거를 해볼 건데요. 자, 이번에는 다시 세 개를 이렇게 햄버거처럼 놓은 다음에 무엇을 해볼 거냐면, 자, 끝에 있는 두 개를 자, 손가락을 놓고 잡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 던졌다가 잡기를 할 건데 가운데 거 하나만 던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세 개를 다 던지는 게 아니라 가운데 거 하나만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야, 짠! 이렇게. 와, 우리 친구들 어렵겠지 이거. 자, 다시 던졌다가 잡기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준비하고, 자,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잡고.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노래하며 따라보자.
자, 던지고
파도처럼 헤엄치자.
아까 아까.
남자 여자 춤을 추자. 랄랄라 랄랄라 보라 우리들 가지가지 친구들
자, 그만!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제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를 바닥에다가 내려놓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여기 동그라미를 선생님이 엄청 많이 나와줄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오, 안 돼! 자, 동그라미를 오, 자, 시간 관계상 선생님이 이렇게 세 가지 색깔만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 동그라미가 엄청 많아졌어요. 여기 가방에 있는 걸 다 쏟으면 이만큼 더 많아질 텐데 선생님은 조금만 꺼내고 할게요. 자, 이제 이걸로 무엇을 해볼 거냐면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걸로 집을 만들 거야. 집. 어떻게 집을 만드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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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서 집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번 놀이는 친구들이랑 이거 내 거야 하고 싸울 수도 있으니까 같이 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자, 집을 사이좋게 만들어 보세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집 만들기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집 만들기.
엉덩이를 흔들흔들 흔들 발을 쿵쿵쿵쿵쿵쿵 하늘 높이 손을 들고 짝짝짝 랄랄랄랄랄라 오른손을 하늘 위로 짝짝짝 왼손을 하늘 위로 짝짝짝
짜잔! 아우, 선생님은 여기 큰 집에다가 옆에 또 방을 또 만들어야 되겠다. 화장실 만들어야지. 화장실.
온몸으로 노래해요 랄랄라 엉덩이를 흔들흔들 흔들 발을 쿵쿵쿵쿵쿵쿵 하늘 높이 손을 들고 짝짝짝 랄랄랄랄랄라 오른손을 하늘 위로.
짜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처럼 이렇게 예쁜 집을 만들어 봤나요? 네, 좋습니다. 싸우는 친구도 없었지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자, 여기 있는 걸로 멋지게 탑 쌓기를 이렇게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거는 쉬울 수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모양을 동그라미 모양끼리 잘 맞춰주지 않으면 높이 올라가서 쓰러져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동그라미 예쁘게 잘 맞춰서 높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가지고 온 도널리는 엄청 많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싸우는 일 없이, 자, 친구들이랑 협동해서 쭉쭉 높이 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준비됐나요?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시작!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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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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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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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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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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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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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자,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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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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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shark.
쓰러지지 않게.
Grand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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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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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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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ma shark. Grandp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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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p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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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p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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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pa shark. Let's go hunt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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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hunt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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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hunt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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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hunt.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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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오! 어, 쓰러질 것 같은데?
Baby shark.
안 돼! 자, 이렇게 쓰러져도 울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울지 않고 다시 쌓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일시정지를 누르고, 자, 좀 더 높은 탑을 쌓아주시고요. 자, 선생님은 시간, 시간상, 자, 다음 놀이를 할 건데요. 자, 여기 보면 자, 선생님이 음, 도너츠를 뺀 앙상한 가지가 있어요. 이것은 나무인데 나뭇잎이 하나도 없어요. 얘들아, 어떻게 하면 좋지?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나무들을 이렇게 놓고요. 자, 우리 나무에 나뭇잎을 입혀줘야 돼요. 이렇게. 자, 빨간색은 빨간색 나무에다, 자, 그리고 노란색은 노란색 나무에다가, 자, 이번 파란색은 파란색 나무에다가, 자, 이렇게 나뭇잎을 입혀줘야 돼요. 우리 친구들 춥지 않게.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은 혼자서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우리 에너지 선생님이 나와서 같이 도와주실 거예요. 자, 에너지 선생님! 야. 자, 우리 에너지 선생님 인사부터 하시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에너지 선생님이랑 이렇게 정리하기를 할 건데, 우리 친구들은 많이 많이 모아서 정리를 하면 다른 친구들이 못하니까 꼭 하나씩 들고 정리를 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내가 다 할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씩만 자 들고 정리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들고, 자, 정리 시작!
오뚜기 준비! 오뚜기 발사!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 던져! 던져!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던져! 몽실몽실 구름 따라
와, 우리 옷을 너무 다 입혔다.
몽실몽실 구름 따라 두리두리두리둥실 오뚜기 준비!
자, 노란색 끝!
오뚜기 발사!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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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뚜기 준비! 오뚜기 발사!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 던져! 던져!
자, 박수! 우와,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선생님처럼 나무에 예쁜 옷을 입혀줬나요? 네, 좋습니다. 우리 도와준 우리 에너지 선생님한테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정리가 다 끝났나요? 아주 좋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자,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 동영상 보고 체육을 하면, 자, 재밌는 놀이는 선생님한테 우리 선생님 조금만 더 해요 하면 선생님들이 일시정지를 눌러주시고 조금 더 길게 길게 선생님 동영상보다 더 길게 체육놀이를 즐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이랑 재밌게 체육했으니까 체육 끝나고서 올라가면 바로 손부터 씻고요. 자, 그 다음에 돌아다닐 때는 마스크 꼭 착용하는 거 선생님이랑 약속하고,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자, 다 같이, 자, 자기 자리에 서서 예쁜 손. 자, 감사합니다. 인사 시작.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